안녕하세요, 낚시요기입니다. 오늘은 입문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볼락 루어낚시 운영법을 업로드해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도움이 됐다고 해주신 분들이 있어서 참 기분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볼락 루어낚시 입문자 장비 가이드 영상입니다. 예, 볼락 루어낚시를 해보고 싶은데 어떤 로드를 사야 하고 어떤 릴을 사야 하고 어떤 채비를 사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볼락 루어낚시 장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낚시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이고 취향도 많이 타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 100% 정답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제가 볼락 루어 낚시를 하면서 경험해 왔던 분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로드입니다. 로드는 평균적으로 5피트에서 8피트, UL대 또는 L대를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볼락 낚시에선 이 로드야말로 정말 취향의 영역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마다 추구하는 로드 성향, 로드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인데, 볼락 낚싯대에는 solid tip 그리고 tubular tip이라는 두 가지의 초리대가 있거든요. 먼저 solid tip은 얇고 연하고 속이 꽉 차 있는 초리대입니다. Solid tip의 장점으로는 볼락들이 위화감 없이 이물감 없이 뚝 삼킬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실제로 solid tip으로 낚시를 해보면 초리대가 슉 하고 빨려 들어가는 광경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solid tip이 볼락을 놓칠 확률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단점은 solid tip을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초리대가 진짜 얇아요. 진짜 얇고 굉장히 낭창거리거든요. 그래서 쓰시다가 왜 부러졌지? 라고 싶은 순간에 부러질 수도 있긴 합니다. <laughs> 물론 모든 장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tubular tip보다는 부러질 확률이 좀 높은 편입니다. Tubular tip 같은 경우에는 초리대가 굉장히 빳빳하고 반발력이 세기 때문에 고기를 제압하는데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볼락대를 구매하려고 스토어에서 스펙을 보시다 보면 tubular tip이 solid tip보다 허용 무게가 더 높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감도 면에서는 tubular tip이 solid tip보다 더 우세한 편인데 실제로 진짜 굉장히 작은 입질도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도 있겠죠. Tubular tip의 단점은 solid tip에 비해 미스 훅, 그러니까 이제 고기를 놓칠 확률이 비교적 높습니다. 그렇다고 엄청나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비교적 놓칠 확률이 있습니다. Tubular tip은 초리대의 반발력이 세기 때문에 고기가 입질을 했다가 이물감을 느끼고 팩 하고 뱉어버리고 가는 경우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나는 볼락을 놓치는 경우의 수를 좀 줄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solid tip을 구매하시면 되고, 재미를 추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tubular tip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장비는 블랭크웍스 프로젝트 락피쉬 682L대거든요. 네, 이것도 tubular 대입니다. 저는 당연히 놓칠 때가 있어서 좀 스트레스 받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도 미세한 입질도 느껴진다는 점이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tubular tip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낚시요기 픽, 입문자분들이 구매하시기 적당한 로드 두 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랙홀의 다크호스 2 락피쉬, 그리고 리존 매지스터, 이렇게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다크호스 락피쉬 같은 경우에는 볼락대로서 부족함이 없는 스펙에 10만원 초반대거든요. 저도 입문할 때 두 번째 로드로 썼던 게 다크호스 락피쉬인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했었습니다. 자, 리존 매지스터 같은 경우에는 10만원 중후반대 정도의 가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는 이유는 팁이 두 가지가 나와요. UL solid, L tubular, 이렇게 팁을 두 가지를 주기 때문에 로드 하나로 낚싯대 두 개가 있는 셈인 거죠. 지그 게임을 할 때는 UL solid 팁, 던질질을 할 때는 L대 tubular 팁으로 하시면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릴입니다. 네, 릴 같은 경우에는 1000번이나 2000번 스피닝 릴 중에서도 가장 작은 소형 릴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릴은 말씀드릴 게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laughs> 그냥 작고 가볍고 섬세한 릴을 사시면 됩니다. 근데 노멀 기어의 릴을 사셔도 충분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파워 기어 릴을 추천드리거든요. 근데 파워 기어의 릴이 노멀 기어 릴보다 회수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볼락에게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무래도 캐스팅을 할 때 비거리가 다른 낚시에 비해 비교적으로 비거리가 짧은 편이기 때문에 금방 회수되는 것보다는 좋다고 판단합니다. 예, 물론 제 주관적인 얘기이지만, 물론 그렇다고 노멀 기어의 릴이 볼락 낚시를 할 때 불편하느냐, 예, 그것도 아닙니다. 노멀 기어의 릴도 볼락 루어 낚시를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릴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냥 저는 이제 조금이라도 볼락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을 늘리고자 말씀드리는 거니까, 예, 참고만 해두시면 될 것 같고, 파워 기어의 릴을 살려면 어떻게 표기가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노멀 기어 같은 경우에는 숫자 뒤에 아무런 표시도 없고, 파워 기어의 릴 같은 경우에는 숫자 뒤에 P라고 써져 있습니다. 예. 이건 굉장히 개인적인 얘기인데, 볼락을 입문하실 때 너무 저가형이나 알리발 릴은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수록 릴이 가볍고 섬세하고 작은 거는 맞는데, 알리발이나 굉장히 싼 저가형 릴들을 보면은 가끔 드랙이 말도 안 되게 극단적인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딸깍 했는데 바로 잠기고, 딸깍 풀었는데 바로 풀리고, 그런 릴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저는 많이 비싼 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가격은 쓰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릴도 낚시요기 픽, 다이와 25 레가리스 1000 SP를 추천드립니다. 볼락 루어 낚시를 입문하시기에 이거만한 릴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게도 가볍고 릴링감도 좋고 드랙도 섬세하고, 저도 인터넷에서 보다가 스펙이 너무 괜찮길래 한번 사서 사용해 봤는데, 네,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라인입니다. 볼락 루어 낚시에서 사용하는 라인은 두 가지가 있죠. 원줄이랑 쇼크 리더.
원줄 같은 경우에는 합사랑 에스테르 라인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 쓰시는데, 저는 보조 스풀을 따로 구매해서 에스테르 라인도 쓰고 합사도 쓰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합사는 보통 0.25에서 0.45 요 정도 선이 가장 적당하고, 얇고 가벼운 라인으로 해야 감도도 더 좋고 비거리도 더 좋아지기 때문에 0.25에서 0.45보다 호수가 높은 라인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던지는 채비가 1g, 0.5g, 1.5g 뭐 이런 식이에요. 엄청나게 가벼운 채비를 던지기 때문에 이제 라인이 너무 굵으면 비거리의 손실이 엄청 많아져요. 에스테르 라인 같은 경우에는 0.25에서 0.6호까지도 사용하는데 이게 합사에 비해서 훨씬 약합니다. 인장력이 한 절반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에스테르 라인을 써보시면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 묶어서 쫙 당기는데 바로 턱 하고 터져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테르 라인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합사에 비해 바람을 덜 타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가벼운 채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캐스팅을 했는데 바람이 좀 불어서 라인이 날리게 되면 지그 헤드가 가라앉지 못하고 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에스테르 라인 같은 경우에는 합사에 비해서 물에 가라앉는 비중이 더 높기 때문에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도 채비를 가라앉히는 데 더 유리하죠. 물론 그렇다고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더 좋은 효과를 보고자 저는 에스테르 라인도 사용합니다. 그래도 저는 입문자분들은 합사로 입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에스테르 라인 자랑을 다 해놓고 합사를 추천한다니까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제 합사는 에스테르 라인에 비해 인장력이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처음 운용하실 때는 합사가 훨씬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쇼크 리더. 쇼크 리더 같은 경우에는 0.85나 1호를 워킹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가끔 이 질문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쇼크 리더 없이 원줄로만 낚시해도 되나요? 네, 안 됩니다. <laughs> 쇼크 리더는 원줄을 보호하는 이유도 있고, 큰 고기가 덥석 물었을 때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이유도 있기 때문에 쇼크 리더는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사이즈 좋은 고기가 물었는데 맥없이 픽 하고 터져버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낚시 와서 큰 고기 잡아가는 것만큼 좋은 일이 없는데, 쇼크 리더 매듭이 조금 귀찮기는 해도 그래도 꼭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볼락 낚시를 할 때 쓰는 쇼크 리더 직결 매듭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지블러드나 트리플 에잇을 쓰시면 되는데 두 개 다 엄청 쉽기 때문에 입문자분들도 한두 번 해보시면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트리플 에잇 같은 경우에는 진짜 쉬워요. 그냥 한번 슉슉 퓨 끝입니다 그냥. <laughs> 자, 그러면 라인도 낚시요기 픽. 원줄은 합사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줄은 엑스베이 라이트 게임. 지금 저도 보조 스풀의 합사가 엑스베이 라이트 게임인데 색도 잘 안 빠지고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쇼크 리더는 <laughs> 쇼크 리더는 풍산개 친구들에서 팔고 있는 쇼크 리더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물론 제가 풍사님을 너무 좋아해서 추천드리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풍사님은 웬만한 제품이나 장비를 사실 때 굉장히 깐깐하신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가장 좋은 거를 비교해서 사시는 편인데, 풍사님이 판매하시는 거면 이미 검증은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네이버 스토어에 풍산기 친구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채비입니다. 볼락 루어 낚시에서 가장 많이 쓰는 채비는 지그 헤드에 웜을 끼워서 가장 많이 사용하죠. 먼저 지그 헤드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모양도 다양하지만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요 동그란 라운드형 지그 헤드, 요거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지그 헤드는 0.5g부터 2g 이렇게까지 많이 사용하고, 수심이 깊거나 조류가 세거나 바닥을 박박 긁어야 되는 상황에는 3g도 사용합니다. 볼락 지그 헤드는 크게 납 지그 헤드랑 텅스텐 지그 헤드로 갈리는데, 시중에서 벌크로 팔고 있는 저렴한 제품들은 거의 다 납 지그 헤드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다고 더 저렴한 지그 헤드라고 해서 볼락이 더 안 잡히느냐, 예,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텅스텐 지그 헤드를 사용하는데, 텅스텐 지그 헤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납 지그 헤드보다 이 비드의 크기가 현저히 작습니다. 그리고 텅스텐 지그 헤드는 물에 가라앉는 비중이 더 높기 때문에 조류의 영향이나 바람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바닥까지 수심을 카운트할 때도 좋고, 그리고 수심이 깊은 곳에서도 바닥에 가라앉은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텅스텐 지그 헤드를 선호합니다. 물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지그 헤드가 한 팩에 4개가 들어있는데 이게 한 3,600원 정도 하거든요. <laughs> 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웜 같은 경우에는 1.5인치에서 2인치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웜이 모양도 다양하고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뭘 사셔야 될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웜 같은 경우에는 완전 취향의 영역입니다. 본인이 써보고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나 블로그나 카페를 보니 이런 제품들이 잘 먹히더라 하는 것들을 쓰시기 때문에 사람마다 좋아하는 웜이 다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스트레이트 웜이나 물고기 모양처럼 생긴 shad worm, 이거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이제 모양보다도 중요한 게 색상이거든요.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구비하시고 그날 본인이 간 포인트에 물색을 보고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웜은 물이 맑을 때는 클리어 계열, 투명한 색이나 흰색, 푸른색 이런 거를 주로 쓰고, 물이 탁할 때는 이제 어필하기 좋은 분홍색, 주황색, 형광색 이런 거 위주로 쓰고, 수심이 엄청 깊을 때는 붉은 계열들은 안 먹히거든요. 그래서 흰색 아니면은 초록색도 가끔 사용하고, 검은색도 가끔 사용합니다. 근데 확실한 건 웜 한두 가지를 가지고 다니면은 꽝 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진짜 어느 웜이 물지 모르기 때문에 그 웜 색상을 네다섯 개 정도 다양하게 가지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채비도 낚시요기 픽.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워터맨 웜 그리고 워터맨 지그 헤드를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네, 이 제품들도 네이버 스토어 풍산개 친구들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laughs> 근데 이제 알아두셔야 될 점은 제가 풍사님께 추천드린 겁니다. 제가 이제 풍사님이 볼락 루어 낚시를 시작하실 때 그냥 어떤 지그 헤드를 쓰는 게 좋느냐라고 저한테 여쭤보셔서 저는 이 지그 헤드랑 이 웜을 가장 좋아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사용해 보시니 굉장히 만족하셨고 해서 워터맨 지그 헤드랑 웜을 판매까지 하시게 된 겁니다. 이게 웜 색상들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웜들 중에 너무 뻑뻑한 웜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지그 헤드에 끼우기가 굉장히 힘든데, 워터맨 웜은 끼울 때도 편하고 그렇다고 잘 빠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점성이 아주 적당한 거죠. 그리고 어필도 좋아서 항상 챙기고 다니는 웜입니다. 네, 워터맨 지그 헤드, 워터맨 웜은 네이버 스토어 풍산개 친구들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광고야? <laughs> 자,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장비들은 다 얘기를 해드렸고, 자, 지금부터는 제 태클 박스를 열어서 제가 쓰는 이제 잡동사니들 보여드리면서 저의 만족도를 한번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 뚜껑을 열기에 앞서서 여기 앞에 두 개, 로드 스탠드랑 이거는 집게입니다. 집게. 이렇게 두 개를 부착해 놨는데, 일단 로드 스탠드는 저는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물론 없어도 낚시하는데 뭐 지장이 있거나 하진 않는데, 지그 헤드를 교체하거나 터져서 쇼크 리더를 다시 매듭을 해야 되거나 고기를 잡아서 좀 빼기 어려운 상황일 때도 이 로드 스탠드가 진짜 유용하거든요. 이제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 요 집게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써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집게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 제품인지 찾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자, 이제 열어볼까요? 일단 위에부터. 이 위에는 네, 장갑이 나왔네요. <laughs> 아주 좀 꼬질꼬질하긴 한데 이거 쓰지 좀 오래돼서 요 장갑은 저 진짜 추천드립니다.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메이저 크래프트 티타늄 장갑인가? 그럴 텐데 겨울에 볼락 낚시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장갑들을 구매했습니다. 아무래도 맨손으로 하면 손이 굉장히 시려운데 장갑이 따뜻한 게 최우선이잖아요. 요 장갑은 끼고 낚시를 하다 보면 손에 땀납니다, 진짜. <laughs> 조금 과장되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진짜 따뜻하고, 보시면 여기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잘려져 있어요. 3컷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채비를 바꾸거나 할 때도 굳이 장갑을 뺄 필요도 없고 굉장히 유용합니다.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다른 카페나 블로그를 봐도 이 단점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떤 단점이냐면 박음질이 잘 터집니다. 생각보다 엄청 잘 터집니다. 뭐 그렇다고 막 못 쓸 정도로 막 바바방 막 이렇게 되진 않는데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제 손이 뚱뚱해서 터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laughs> 뭐가 또 있을까? 여기 던질지도 있네요. 이거는 뮤 올킬2 던질지인데, 던질지는 제가 요즘 잘 안 가요. 원래 시작을 던질지 낚시로 시작하긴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잘 안 가서 잘 안 쓰는데, 그래도 사용할 때는 굉장히 만족했었습니다. 여기 밑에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와셔가 나와요. 이 와셔를 빼면 floating, 와셔를 넣으면 slow sinking, 두 개 넣으면 fast sinking, 예, 아마 이럴 거예요. 여기 등이 들어오게 배터리를 끼울 수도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죠. <laughs> 이게 하나에 한 7,000원 할 거예요. 근데 던질지 하는데 굳이 비싼 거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추천합니다. <laughs> 이런 forcep은 하나 있으면 좋죠. 네, 작은 forcep인데 원래 forcep도 보면 엄청 긴 것들 막 있잖아요. 네, 요거는 좀 조그만한 겁니다. 이거는 왜 샀냐면 볼락을 잡았는데 얘가 지그 헤드를 완전 삼켜버렸거나 하는 경우에 요걸 이용해서 이제 빼는 건데, 자주는 사용하지 않지만 있긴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비싼 jig head worm을 터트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꼭 가지고 있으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가위도 들어있고 라인 커터, 그리고 줄자도 들어있고 라팔라 줄자인데요. 이거는 원래 원투 할 때 쓰던 건데 <laughs> 어쩌다 보니까 지금 챙겨져 있네요. <laughs> 왜 여기 있지? <laughs> 이 줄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이제 라이트 게임에서 쓸만한 줄자는 아니다. 제가 원래는 아이스박스에다가 이렇게 줄자를 붙여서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아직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웜이고요. <laughs> 웜 짱 많죠. <laughs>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워터맨도 있고, 여기 월하미인도 있고. 저는 웜 케이스는 없습니다. 웜 케이스는 왜 없냐면, 원래는 웜 케이스가 있었죠. 거기에 이제 가지런히 정리를 해서 낚시를 다녔었는데, 날씨가 너무 더울 때 그냥 이제 방치해뒀다가 나중에 볼락 낚시를 가야지 하고 꺼내봤는데 다 녹아 있어요. 다 녹아서 <laughs> 액체 괴물 마냥 이렇게 뭉쳐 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관리를 안 한 것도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은 웜 케이스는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봉투채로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대신 지그 헤드 케이스는 있죠. 지그 헤드 케이스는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요거는 아직 사용을 안 한 것들 0.5, 0.8, 1, 1.5, 2, 3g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사용을 한 지그 헤드 웜도 껴져 있죠. 이렇게 사용을 해놓은 거를 여기다 같이 넣으면은 바닷물 때문에 녹슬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따로 가지고 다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입문자분들이 보시고 참고가 되실 만한 볼락 루어 낚시 입문자 장비 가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이게 영상 전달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워낙에 또 이제 장비를 또 많이 사고 팔고 하는 사람이라 좀 장비에 대해 좀 관심이 많은데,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뭐 장비도 좋고 지그 헤드도 좋고 볼락을 많이 잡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건강이거든요. 예. 따뜻하게 입고 낚시하셔야 되고 감기 걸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희 모두 오래오래 건강하게 낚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